3위원 방식은 보험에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요소만을 고려해서 보험료를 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에 얼마만큼 사고가 날 것이냐, 보험사고가 발생할 것이냐, 이걸 예측한 게 예정 위험률이고요. 그 다음 어떤 보험료를 보험회사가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가 지급하는 건 아니죠. 그 자금을 투자를 해서 수익을 추가적으로 얻습니다. 그 부분을 고려한 게 예정 이율, 그 다음에 보험회사가 사용하는 사업비와 관련된 비율이 예정 사업비율, 요 세 가지 요소를 고려하는 게 3-2원 방식인데요. 보험료 구성을 가지고 요 세 가지 3-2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고객으로부터 받는 보험료를 영업보험료라고 표현하는데 이 영업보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순수하게 보험의 기능을 하는 순보험료, 그 다음 보험회사 사업비와 관련된 부가보험료 둘로 나뉘게 되고요. 보험의 기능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보장성 보험은 사고에 대한 대비 목적으로, 즉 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보장을 받을 목적으로 가입이 되어지는 거고요. 연금이나 저축성 보험 같은 경우에는 사고에 대한 대비보다는 좀 더 많은 이자 소득을 얻기 위해서 가입이 되어지는 거죠. 이렇게 보험의 가입 목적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순보험료가 둘로 나뉘는 겁니다. 사고와 관련된 게 위험보험료고요. 어떤 투자 수익과 관련된 게 저축보험료입니다. 둘 다 보험의 기능이기 때문에 둘로 나뉘는 거고요. 보험회사가 사용하는 사업비와 관련된 게 부가보험료인데 요건 세 가지 파트로 나뉩니다. 그래서 계약 체결 비용, 요거는 신계약이 체결될 때 소요되는 여러 가지 비용들이에요. 모집사원에 대한 수수료를 지급한다든지 또는 증권을 발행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소요되는 비용이고요. 계약 유지 비용은 계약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험회사가 존재해야 되겠죠. 그래서 보험회사와 관련된 비용인데 뭐 건물 임차료라든지 아니면 내근 직원의 어떤 급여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약 유지 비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 기타 비용은 이제 수금 관련된 비용이에요. 수금할 때 보통 자동이체 많이 이용하죠. 또 납입이 안 되면 어떤 연체 통지를 하게 됩니다. 납입 최고를 하게 되죠. 이런 부분들도 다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에 소요되는 비용이 기타 비용이다. 이렇게 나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쨌거나 보험 상품은 미래의 상황에 대비해서 현재 가입하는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벌어질 상황을 예측을 해야겠죠. 그래서 사고와 관련된 걸 미리 예측한 걸 우리가 예정 위험률이라고 표현하고, 이율과 관련된 부분, 얼마만큼의 투자 수익이 날 것이다 해서 보험회사가 어느 정도 이율을 제공하겠다라는 걸 미리 예측한 게 예정 이율, 그리고 보험회사 사업비와 관련된 부분이 예정 사업비율입니다. 얼마만큼 쓰겠다라는 거. 자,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요 세 가지 요소는 미래를 예측한 겁니다. 실제로 발생되는 상황과 예측 결과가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겠죠. 예정 위험률을 예로 든다면 사고가 얼마나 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 그보다 사고가 더 날 수도 있고 덜 날 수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고가 더 나면 손실이 발생될 것이고 사고가 덜 나면 이익이 발생되겠죠. 이런 부분을 위험률차 손익이라고 불러요. 자, 요거 이해하시는 건 위험률이니까 위험률 차이에 따른 손익이 되는 거고요. 이율이니까 이자율에 따른 손익해서 이자율차 손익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건 사업비죠. 사업비차 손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개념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러면 보험회사가 예정 위험률을 높게 예상을 하면 전체적인 보험료는 어떻게 되는가, 이 부분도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자, 예정 위험률이 높아진다. 사망보험이다. 그러면 사망 확률이 높아진다. 그러면 보험금이 그만큼 많이 또는 일찍 지급되겠죠. 보험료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율이 높아지게 되면 보험료는 내려가게 돼요. 요것만 잘 이해해 주시면 돼요. 사업비율이 올라가면 보험료도 따라서 올라가죠. 자, 이율 관계가 왜 반대 방향을 갖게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원금 1,000만 원을 만드는 적금을 가입한다 라고 가정을 할 때 이자율 3%짜리와 이자율 5%짜리 어디에 원금이 덜 들어가냐, 원금을 비교를 해보면 아무래도 이자율이 5%로 올라가면 원금은 덜 들어가겠죠. 그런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율이 높아지고 만기에 만들어지는 돈은 동일하다라고 하면 원금은 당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구조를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간혹가다 시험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올 때는 어떻게 나오느냐, 이 위험률을 반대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망률이 올라가게 되면 두 가지 보험 상품이 있어요. 사망보험이 있고 생존보험, 연금보험 같은 생존보험이 있을 수 있겠죠. 보험료가 어떻게 되느냐, 사망률이 올라간다라는 건 사망했을 때 보험금이 지급된다면 보험금이 더 많이 또는 더 일찍 지급되겠죠. 그러니까 보험료는, 사망보험은 올라가게 됩니다. 반면에 보험금이 늦게 지급된다는 건 보험회사가 그만큼 운영할 수 있는 기간이 늘어나겠죠. 생존보험은 보험료가 줄어듭니다. 왜? 일찍 사망하니까 연금은 덜 지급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험료가 인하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관계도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되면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해놔 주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